과거 여가부 장관에게 예산 보복성 갑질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정영애 전 장관의 폭로성 글이 공개되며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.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초선 국회의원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본인의 지역구인 서울 강서구에 해바라기 센터 설치를 요청했습니다. 하지만 당시 여가부는 의료 인력 부족 등을 이유로 신중한 입장을 보였고, 이후 강 후보자는 여가부 기획조정실 예산 일부를 삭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사실은 당시 여성가족부 장관이었던 정영애 전 장관이 최근 지인들에게 보낸 글을 통해 드러났습니다. 정 전 장관은 해당 병원이 개원 초기라 협조가 어렵다고 설명했지만 강 후보자는 하라면 하는 거지 무슨 말이 맞냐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고, 결국 내가 의원실에 사과하러 갔던 기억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런 인사를 여성가족부 장관으로 다시 보내는 게 말이 되느냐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해당 글은 최근 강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마무리된 시점에 정 전 장관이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외부로 알려지게 됐습니다. 강선우 후보자의 도 넘는 갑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